안녕하세요. 오늘 청취자님 덕분에 정말 흥미로운 문화축제 속으로 깊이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보내주신 자료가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의 그 대표 축제죠. 헤이리 판 페스티벌. 이거에 대한 분석 보고서인데요.
맞습니다.
와, 예술가들이 직접 만든 마을에서 여는 축제라니 벌써 뭔가 좀 특별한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네, 그렇죠. 그 출발점부터가 좀 남다른 면이 있죠.
그래서 이 축제가 어떻게 시작됐고 지금은 어떤 모습인지, 또 성공 비결은 뭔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계속될 수 있는지 그 지속 가능한 모델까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고서 보니까 숨겨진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보고서가 그냥 축제 정보만 쭉 나열한 게 아니라 그 헤이리 판 페스티벌의 어떤 철학, 그리고 역사적 변화 과정, 또 구체적인 프로그램은 어떻게 짜여 있는지, 심지어 그 재정 운영 방식, 이게 되게 독특하거든요.
아, 재정 방식이요?
네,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아주 다각도로 분석을 잘 해놨더라고요. 특히 그 예술가 공동체가 스스로 시작해서 발전시킨 축제라는 점, 그 성장 과정하고 전략을 보는 게 청취자님께도 되게 신선한 통찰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단순한 지역 축제가 아니라 뭔가 잘 기획된 하나의 문화 콘텐츠 같은 느낌이랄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먼저 헤이리 예술마을 자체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 보고서를 보니까 1998년부터 시작해서 화가, 음악가, 뭐 건축가, 출판인, 정말 다양한 분야의 예술문화인 한 380명 정도가 모여 만든 공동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배경이 축제 성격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겠죠. 아, 그럼요. 아주 직접적이죠. 이 공동체가 직접 기획하고 운영한다는 거. 이게 헤이리 판 페스티벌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 중 하나예요.
음,
그리고 그 정체성이 축제 이름 판에 아주 잘 녹아 있어요. 이 판이라는 이름, 이게 사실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이게 흥미로워요.
아, 두 가지나요?
네, 첫 번째는 뭐 다들 짐작하시겠지만 우리말 판을 벌이다.
아, 그렇죠. 판 벌인다.
네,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말 그대로 신명나는 예술의 판을 열겠다. 이런 거죠. 아주 역동적인 느낌?
정말 에너지가 느껴지는 이름이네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면서요? 영어 약자 의미도 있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되게 전략적인 부분이에요. PAN이 헤이리 예술마을의 핵심 가치인 평화, Peace, 그리고 예술, Art, 자연, Nature 이 세 단어의 영문 앞글자를 딴 거예요.
아, Peace, Art, Nature, Pan.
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즐기는 축제를 넘어서 이 예술을 매개로 평화와 자연이라는 더 큰 가치를 함께 나누겠다. 이런 철학적인 지향점을 보여주는 거죠.
와.
근데 이게 그냥 이름만 그럴듯하게 붙인 게 아니고요. 실제 축제 프로그램을 보면 평화의 길, 예술의 길, 자연의 길 이렇게 세 가지 테마로 구성돼서 아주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요.
아, 프로그램까지요?
네, 보고서에서도 이 부분을 그 축제의 핵심 성공 요인 중 하나로 딱 짚고 있더라고요.
이름하고 철학하고 프로그램이 하나로 쫙 떼어져서 방문객들한테 일관된 메시지랑 경험을 주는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 그냥 축제 이름이 아니라 뭐랄까, 축제 전체를 설계하는 그런 기본 설계도 같은 느낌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축제 역사가 생각보다 꽤 깊더라고요. 보고서에 보니까 예술가들이 마을에 입주하기도 전인 1999년부터 이미 뭔가를 시작했고 2005년부터 공식적인 축제가 됐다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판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은 2006년부터 썼다고 하고요.
네, 초창기에는 아무래도 그 입주 예술가들 중심의 좀 소규모 행사였을 가능성이 높죠.
그랬겠죠.
그러다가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 2015년에 옵니다. 그전까지는 마을 안에서 뭐 크고 작은 행사들이 좀 산발적으로 열렸었는데 이걸 헤이리 판 페스티벌이라는 하나의 딱 브랜드 아래로 통합을 시킨 거예요.
아, 통합.
네, 그리고 매년 가을 연 1회로 딱 집중해서 개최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그냥 단순히 행사를 합쳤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 분산되어 있던 에너지를 하나로 모아서 축제의 어떤 인지도나 영향력을 확 키우겠다 이런 명확한 전략적 판단이었던 거죠.
아하, 전략적인 결정이었군요. 그 전략이 제대로 먹혔다는 증거가 바로 이거죠. 2년 연속 경기도 관광축제 선정.
네, 맞습니다.
보고서에서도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다루던데 2023년에 이어서 2024년에도 선정되고 심지어 24년에는 추가 사업비까지 받았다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건 정말 큰 의미죠. 단순히 뭐 예산을 좀 지원받았다 이걸 넘어서요. 경기도라는 이 광역지자체 차원에서 이 축제의 경쟁력 그리고 잠재력 이걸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거니까요.
아,
경기도에 얼마나 많은 지역 축제들이 있겠어요. 그 사이에서 딱 두각을 나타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술가 공동체가 그냥 자발적으로 시작한 행사에서 이제는 지역 경제 활성화나 관광객 유치에 기여하는 공인된 문화 자산으로 성장했다. 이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영의 전문성이나 프로그램의 질, 그리고 문화적인 파급력까지 다 종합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와, 정말 대단한 성장이네요. 그럼 그 성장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작년 2024년 축제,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죠.
10월 5일부터 13일까지 9일 동안 열렸고 말씀하신 그 세 개의 길 테마가 중심이었군요.
네.
평화의 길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평화의 길은 보고서 분석을 보니까 그 공동체적인 교류, 그리고 평화의 메시지 이런 걸 나누는데 좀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뭐 야외 도서관에서 편하게 책을 읽거나 아니면 커다란 벌룬 퍼포먼스를 같이 구경하고 저녁에는 또 야외에서 영화도 보고 이런 식이었죠.
오, 분위기 좋은데요?
네. 특히 주말인 10월 12일하고 13일에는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는데 조덕배 씨나 아니면 김옥희 새턴 발라드 같이 좀 독특한 색깔을 가진 뮤지션들이 한 6팀 정도 참여해서 되게 반응이 좋았다고 해요.
아, 조덕배 씨도요?
네. 그리고 개막 행사로는 헤이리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정기 연주회를 열어서 축제의 시작을 알렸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그냥 같이 어울리고 소통하면서 좀 평화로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게 그렇게 기획된 것 같습니다.
음악에 영화에 책이라니 정말 이름 그대로 평화로운 주말 오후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럼 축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술의 길은 어땠을지 궁금한데요. 보고서에서는 시각 예술에 딱 방점이 찍혀 있었다고 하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행사들이었나요?
네, 예술의 길의 메인 이벤트는 뭐니 뭐니 해도 헤이리 아트페어 2024였습니다.
아트 페어.
네. 근데 이게 좀 재미있는 게 보통 아트페어 하면 그냥 큰 전시장 하나 딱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코엑스 같은 데서 하는?
네, 근데 헤이리 아트페어는 마을 안에 있는 주요 공간 세 곳에서 동시에 근데 또 각기 다른 컨셉으로 진행됐다는 점이에요.
아, 세 군데서 동시네요?
네, 마을 전체가 그냥 하나의 거대한 갤러리가 된 거죠.
와, 스케일이 다르네요?
네, 세부적으로 보면 포커싱 12라고 해서 마을 안에 있는 갤러리 12곳이 각자 개성을 살린 특별 전시를 열었고요. New Curated, 여기서는 국내 정상급 조각가들이나 다양한 분야 작가들이 참여하는 좀 대규모 기획전이 열렸어요. 그리고 또 헤이리 작가 특별전, 이걸 통해서는 실제로 헤이리에서 활동하는 작가분들 한 19명의 작품을 만날 수 있었고요.
와, 세 곳에서 동시에 다른 성격의 전시가 열렸다니 정말 볼거리가 풍성했겠네요. 단순히 작품을 보는 것만이 아니라 이 마을 곳곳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예술을 발견하는 그런 재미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매력이 있죠.
보고서에 Visiting Artist Studio라는 프로그램도 있던데 이건 뭔가요? 작가 작업실에 직접 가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평소에는 사실 좀 들어가 보기 어렵잖아요. 작가님들 작업 공간은.
그렇죠.
근데 축제 기간 동안에는 이걸 개방해서 방문객들이 직접 작가랑 얘기도 나눠보고 작품 세계에 대해서 설명도 직접 듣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한 프로그램이에요. 예술가랑 대중 사이의 거리를 좀 좁혀보려는 시도인데 이런 경험은 정말 특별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책이나 온라인으로 보는 거랑 완전 다르죠. 생생한 경험이니까.
네, 현장감이 있죠.
예. 작가의 그 숨결이 느껴지는 공간에 직접 가보는 건 정말 인상적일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연의 길. 이건 어떤 프로그램들로 채워졌나요? 이름만 들어서는 뭔가 자연 친화적인 활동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딱 예상하신 대로입니다. 자연의 길은 헤이리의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얻는 그런 체험, 그리고 웰니스 프로그램에 집중했어요.
웰니스요.
네, 보고서 내용을 보면 야외에서 하는 요가나 명상 클래스, 아니면 헤이리 주변을 같이 달리는 뭐 러닝 클래스, 이런 활동적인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오, 러닝 클래스도요?
네. 그리고 햇빛장이라는 이름으로 직거래 장터가 열려서 뭐 지역 농산물이나 작가들이 만든 수공예품 같은 거 이런 걸 만날 수도 있었고요.
아, 햇빛장 이름 좋네요.
네. 특히 이리다회라는 프로그램이 좀 인상 깊었는데 차 문화를 통해서 마음의 평안이나 타인에 대한 배려 이런 걸 배우는 생활달의 시연, 선모 같은 행사도 있었다고 해요.
달의 시연이요?
네. 요즘 그 웰니스에 대한 관심이 높잖아요.
그렇죠.
예술하고 자연 속에서 힐링이랑 영감을 동시에 얻을 수 있게 그렇게 구성한 점이 좀 돋보였어요. 아, 그리고 플로깅, 그거 아시죠? 조깅하면서 쓰레기 줍는 거.
네네, 알죠.
네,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서 자연과의 공존 이런 것도 생각하게 만들었고요.
와, 듣기만 해도 정말 다채롭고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인데요. 근데 이 축제 보고서를 보다 보니까 좀 의아한 점이 있었어요.
어떤 점이요?
축제 자체는 입장료가 없대요. 그리고 뭐 야외 공연이나 영화제 같은 주요 프로그램도 대부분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데 마을 안에 있는 개별 갤러리나 박물관, 뭐 체험 공간 이런 데는 또 각자 입장료를 받는다고요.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바로 그 지점. 그게 헤이리 판 페스티벌 운영 모델 중에서 가장 흥미롭고 어떻게 보면 독창적인 부분이에요.
네.
보고서에서는 이걸 하이브리드 재정 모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하이브리드요?
네, 기본적으로는 축제라는 큰 틀 자체는 무료로 열어요. 그래서 문턱을 확 낮춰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마을로 끌어들이는 거죠.
아, 일단 오게 만드는군요.
그렇죠. 그렇게 모인 방문객들이 자연스럽게 마을 곳곳을 이렇게 둘러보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개별 갤러리의 유료 전시를 본다거나 박물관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공방의 유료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끔 유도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축제 자체는 일종의 아주 강력한 미끼 상품이랄까? 그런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일종의 집객 효과를 노리는 거죠.
네. 사람들이 축제 즐기러 왔다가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하면서 마을의 다른 매력적인 유료 콘텐츠들을 발견하고 소비하게 만드는 방식. 와, 똑똑한데요.
네, 영리하죠.
보고서 보니까 축제 기간에는 이 개별 공간들이 또 자체적으로 입장료 할인 혜택도 주더라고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한양림 도자미술관은 8,000원에서 7,000원으로, 세계민속악기박물관은 성인 7,000원인데 파주시민은 공짜, 다른 분들은 1,000원 할인, 뭐 한길책 박물관은 50% 할인, 갤러리 최영선이나 갤러리 한스 이런 곳들도 할인이 있었고요. 이런 상생 구조가 참 인상적이네요.
맞습니다. 그 축제의 공공성, 그러니까 누구나 좀 쉽게 즐길 수 있게 하는 가치를 지키면서도 동시에 마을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분들하고 개별 공간 운영 주체들한테는 실질적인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이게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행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축제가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보고서에서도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축제의 장기적인 성공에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축제가 마을 전체의 어떤 경제적인 활성화로 이어지도록 설계된 일종의 선순환 구조인 셈이죠.
그렇군요.
단순히 축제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운영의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한 설계라니 정말 깊은 고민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점이 돋보이죠.
참, 그리고 혹시 청취자님께서 방문을 고려하실 수도 있으니까 찾아가는 방법에 대한 정보도 보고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 네네.
서울 홍대 입구나 합정역에서 2200번 광역버스 타면 한 45분 정도 걸리고요. 파주 시내에서는 금촌역에서 900번, 운정역에서는 037번 버스를 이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대중교통 접근성도 괜찮은 편이죠.
네, 자가용은 1번, 4번 게이트 앞에 넓은 공터 주차장이 있긴 한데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꽤 붐빌 수 있으니까 대중교통 이용이 더 편할 수도 있다, 이런 팁도 있네요.
네, 그런 상세 정보까지 포함된 걸 보면 이 보고서가 정말 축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죠. 접근성 정보는 실제 방문객들한테는 아주 유용한 팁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미래로 눈을 돌려볼까요? 올해 2025년 축제는 어떻게 될 것으로 예상되나요? 보고서에는 2024년처럼 가을에 열릴 예정이라고만 나와 있고 아직 구체적인 날짜는 확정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네, 아직은 좀 유동적인 것 같아요.
다만 일부 자료에서는 9월 19일부터 21일까지라는 날짜가 언급되기도 했다는데 이건 아직 공식 발표는 아니니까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한 일정은 아직 미정인 것 같고요. 하지만 프로그램의 큰 틀은 2024년의 그 성공적인 모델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야겠죠.
아, 그럴 것 같죠?
네, 보고서에서도 예측하듯이 뭐 개막식 오케스트라 공연이나 야외 영화 상영, 또 다양한 장르 밴드들의 라이브 공연처럼 많은 사람들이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개방형 행사들이 중심을 딱 잡을 거고요.
네.
여기에 더해서 예술의 길의 핵심인 아트 페어, 그리고 마을 곳곳을 탐방하는 아트 투어, 시민들이 참여하는 드로잉 콘테스트, 그리고 햇빛장 같은 마켓, 또 요가나 플로깅, 캠핑 클래스 같은 웰니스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다채롭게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시 2024년의 성공 공식, 세 개의 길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 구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검증된 모델이니까요.
그리고 아까 얘기 나눴던 그 하이브리드 운영 방식도 그대로 유지되겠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행사는 무료로 열리되 뭐 아트 투어나 일부 웰니스 프로그램처럼 좀 더 심화된 경험을 주는 프로그램들은 유료거나 사전 등록제로 운영될 수 있겠네요.
네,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축제를 경험할 기회를 주면서도 동시에 프로그램의 질을 유지하고 또 특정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를 관리하기 위한 좀 현실적인 선택일 겁니다. 그리고 개별 공간들의 자율적인 유료 운영이나 할인 정책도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오늘 청취자님이 공유해 주신 이 보고서 덕분에 헤이리 판 페스티벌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축제에 대해서 정말 깊이 파고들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성공 요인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는 판이라는 이름하고 세 개의 길 테마로 축제 철학, 정체성을 아주 명확하고 또 매력적으로 만들었다는 점.
네, 브랜딩이 잘 됐죠.
그렇죠. 둘째는 2년 연속 경기관광축제 선정으로 증명된 것처럼 단순히 아이디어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축제를 운용하는 능력 또한 매우 성숙하고 안정적이라는 점.
네, 실행력이 뒷받침되는 거죠.
그리고 셋째, 이 축제의 공공성과 개별 공간의 수익성을 동시에 잡으려는 그 독창적인 하이브리드 재정 모델. 이걸 성공적으로 안착시켰다는 점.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려서 시너지를 내는 것 같습니다.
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핵심 요소가 그냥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돼서 작동한다는 점이 중요해요.
어떻게 연결되나요?
예를 들면 그 판이라는 철학이 프로그램으로 딱 구현되고 그게 방문객 만족도로 이어져서 재방문을 유도하고 또 그게 하이브리드 모델을 통해서 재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훨씬 더 명확하고 쉽게 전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이 있었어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괜히 기대하고 갔다가 예상치 못한 유료 프로그램 앞에서 당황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경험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죠.
네. 또 경기도 관광축제 선정 같은 이런 정부 지원을 발판 삼아서 홍보나 아니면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좀 더 공격적으로 확장해 볼 수 있다. 이런 제언도 있었고요.
네, 레버리지 효과를 노려볼 만하죠.
그리고 이건 정말 현실적인 조언인데 2025년 축제 일정을 가능한 한 빨리 확정하고 미리 공지해서 방문을 계획하는 사람들이 미리 준비할 수 있게 하고 또 축제에 대한 기대감을 점진적으로 높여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청취자님께서도 내년 축제를 혹시 염두에 두신다면 헤이리 예술마을 공식 홈페이지나 SNS를 좀 꾸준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축제 일정을 빨리 확정해서 알리는 게 생각보다 파급력이 커요. 잠재 방문객들의 여행 계획에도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뭐 언론 홍보나 협찬 유치 같은 다른 준비 과정에도 좀 선순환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오늘 헤이리 판 페스티벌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이 예술가 공동체가 자발적으로 만들어가는 축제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지속 가능한 문화 행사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아주 생생하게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청취자님, 단순히 축제를 즐기는 걸 넘어서 그 안에 숨겨진 철학이나 운영 전략까지 함께 살펴보니 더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네, 저도 이번 분석을 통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특히 그 예술, 아트라는 핵심 동력을 바탕으로 평화, Peace와 자연, Nature라는 어떤 사회적 가치를 딱 끌어안고 이걸 또 대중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하면서도 재정적 지속 가능성이라는 그 현실적인 문제까지 아주 영리하게 풀어가는 모습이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저도요.
청취자님께서도 오늘 저희 대화를 통해서 주변의 다양한 문화 행사들을 볼 때 조금 다른 시각으로 그 이면의 어떤 구조나 전략까지 함께 읽어내는 그런 즐거움을 발견하셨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 어떤 질문인가요?
헤이리처럼 예술가나 어떤 특정 커뮤니티가 주도하는 문화 행사가 앞으로 더 발전하고 확산되려면요. 그 축제 자체의 개방성 그리고 무료 접근성과 그 안에서 활동하는 창작자나 개별 운영 주체들의 정당한 보상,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과연 이상적인 균형점을 어떻게 찾아 나가야 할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개방성과 보상 사이의 균형.
네, 헤이리의 그 하이브리드 모델이 하나의 흥미로운 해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과연 이게 유일한 방법일지 혹은 더 나은 대안은 없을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마 예상치 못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